Welcome to, welcome to.
아, 음악 다운 안 받았다고 그러니까. 남편 신경 쓰느라고 그런 여행이 너무 멕시코 갔을 때도 이런 느낌이었어.
좋아요. 날씨는 좀 추운데 그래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앞쪽에는
이 차가 없고 마차가 있었더라면 더 분위기가 좋았을 것 같아요.
<laughs> 완전 약간
이것도 되게 현대적이지.
네, 너무 예쁘다.
이게 좀
저는 근데 이런 게 더 예쁜 것 같아요.
색감이 너무 예뻐.
너무 예쁘다. 이런 것들 너무 디테일이 너무 귀여워요.
우리 이제 같이 이거
<gasps> 와, 예쁘다.
뭐 인디안부터 멕시칸들 색감 되게 화려하게 넣잖아, 화사하게.
이것도 그림이야, 오른쪽에. 봤어?
응?
멕시코 사람들이, 남미 사람들이 많이 먹는 아침 식사예요.
아침 식사를 이걸 먹어요?
네, 이 corn 잎에다가 쌀이나 이런 걸로 만든, 이 안에 고기가 들어갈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다양하게 들어가요.
껍데기.
야채만 넣을 수도 있고. 그래서 이거는 corn, 그 다음에 tomato, 칠리 여러 가지 들어간 스튜입니다. 한번 먹어볼게요.
스튜. 와, 먹어볼까요? 자, 저희가 하나 더 시킨 거는
Small plate라고 그러더니 정말 small small X small plate네요.
veg? <laughs>
칠리 그런 것들이 있는 거는 진짜 이제 두 명 지나가고 이제 얼마 안 했어.
캐년 로드로 저희는 가겠습니다.
A rescue from a highway in Oklahoma. Vincenzo, Vincenzo, what are you doing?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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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biting.
<laughs> 오케이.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엽다. 오징어 게임 그거 같다.
오징어 게임.
이제 캐년 로드가 시작됩니다.
너무 예뻐.
자, 동네가 정말 예뻐요. 갤러리들도 많고 의자들도 너무 예쁜 것 같아.
이분은 요가하시고 계시네요. 딸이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엽다. 오징어 게임 그거 같다.
오징어 게임.
이제 캐년 로드가 시작됩니다.
너무 예뻐.
자, 동네가 정말 예뻐요. 갤러리들도 많고 의자들도 너무 예쁜 것 같아.
이분은 요가하시고 계시네요. 안에도 다 갤러리야.
와.
아티스트면 여기 와야 되겠네. 와서 쉬어야 되겠네.
응.
대화가 될 거 아니야, 사람들끼리.
플라밍고. 강아지도 있고. 아, 선인장 되게 예쁘다.
너무 귀여워.
가격이 다 써있네. 19,000불.
근데 이분이 진짜 많으신다.
그러니까요. 이거 물개 너무 귀엽다. 근데 가격이 괜찮은데요? 나쁘진 않은데요?
저명한 작가들이 많으니까. 솔직히 제로값에다가 마이크로 하면은
네, 비싼 게 아니죠. 조명 같은 것도 귀여워. 와, 황소 예쁘다.
깊다.
와, 엄청난데요, 여기?
아, 너무 좋네.
아, 근데 이거 선인장이랑 이렇게 흙이랑 너무 예쁘다.
선인장 이게 너무 예쁜 것 같아.
네, 너무 예뻐요. 빨간색이랑도 너무 잘 어울려.
이것저것 많으니까 얼마나 다 이렇게 들어가는
그러니까요. 딱 저거를 위한 다 조형물이네.
제가 석가모니상이요.
와, 진짜 갤러리 천국이구나. 언니, 곰이 뭐 먹고 있어요.
너무 잔인해.
너무 잔인해. 근데 제 곰은 너무 귀엽다. 제 표정 봐요, 언니. 되게 이 아티스트가 곰을 좋아하나 봐요. 제 표정 너무 귀엽지 않아요? 수다분해.
버섯도 이렇게 있고.
꿀을 먹고 파리까지, 아니, 꿀, 벌까지 저렇게 표현한 거야.
아,
대박.
그러네. 같은 게 옛날에 진짜 어디 옹두막지 같이 쬐꼬매가지고 키가 되게 작았단 얘기겠지?
아니, 문들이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간판들도 너무 귀여워요.
어디?
뭐지?
오, 귀엽다.
귀여워요. 아침 시간이라서 정말 아무도 없는 것 같아요. 파란색 문이랑 너무 귀엽네? 그죠? 귀여워.
집도 너무 조그매가지고 한 이 프레임 안에 다 들어와.
응.
그래서 작품 활동하면서 갤러리 스튜디오 같이 다 하면은
응.
어차피 사람들이 모여오는 데니까.
아니, 이런 거 봐봐요, 언니. 되게 완성도가 있어요, 작품들이. 그냥 하는 사람들이 아니야.
이 인디언들이 이 물소가 아니라 이게 뭐더라?
사냥하는 물소 맞는데?
이거 사냥하는 그 모습을 항상.
응. 저는 약간 이런 창문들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문이 너무 귀여워. 저게 정말 어마어마하네.
그냥 이렇게만 봐야지 이걸 다 받아봤는데.
동네 사람 몇 명 정도 산책하고 있고 전반적으로 아침엔 되게 조용한 것 같아요.
해가 없어지면은
저거 본 거죠, 언니?
우체통도 너무 귀여워. 너무 예뻐요. Only recommend. 너무 좋아요.
Manager is very kind. He always welcome to explain each piece.
Yeah.
집에 이거 해놓고 싶네요.
너무 예뻐요.
멜론인가요?
네.
Many studios in the place here.
Yes, ma'am. Yeah, people take advantage of a much lower cost of production relative to California or like Vancouver.
Right.
And they've done a pretty good job with getting good tax incentives. In fact, some of my colleagues are also actors and actresses. Not me.
Oh.
I don't have proper work. I know it's an antique, but I don't have the procurement from that era, which is part of the <laughs> reason that it's a very attractive price.
음.
If I had all of the paperwork, it'd probably be around $40,000, $50,000.
Wow.
Yeah, yeah, but it's really nice and an enormous amount of storage.
아,
<laughs>
sculpture garden이 있고. 너무 좋다. 나도 이런 가든 있었으면 좋겠다. 의자가 있네요. 너무 귀여운데? 너무 귀여워. 너무 잘 해놨다. 너무 잘 해놨다. 이거에 맞춰서 저렇게 했나봐요. 돌에 맞춰서. 너무 귀여워.
425불 이 탑재하면 되겠네요.
언니 시계 봐봐요. 너무 귀엽다, 시계가.
신발 봐요. 이 신발. 애기 모자 봐요. 모자. 오, small.
Tiny tiny. 귀여워.
이런 거는 애착 있는 거 하나 사줘야겠다. 이건 유머가 있는 아정당 아정당.
저희는 잠깐 쉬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 엉덩이 완전 시려.
몰라, 여기는 굉장히 healthy한.
비 온다고 했는데 또 다시 하늘은 쨍.